나와 게이치의 경기는 굳이 BMF 벨트를 걸지 않고 싸워도 언제나 메인 이벤트급 경기야. 이 말에 반대한다고? 그럼 넌 격알못 쌉인정. 유튜브에 나랑 게이치 이름 검색해서 경기 몇 개만 챙겨보면 왜 사람들이 우리 경기에 미치는지 알 거야. 다시 말해 BMF 벨트는 그냥 우리 경기를 조금 더 돋보이게 만드는 양념 같은 거야. 이 경기 승리하고 거실 액자에 BMF 벨트를 걸어놓으면 간지는 좀 날 거잖아. 물론 이 BMF 챔피언이 되었다고 찐 챔피언이 된 것처럼 쌉치지는 않을 거지만 말이야. 그래도 무슨 벨트 하나 걸고 하면 더 재미는 있잖아. 안 그래? 나랑 게이치의 경기 목록을 보면 모든 경기 장면이 하이라이트 필름이고 올해의 경기 후보에 항상 거론되는 경기들 뿐이야. 당연히 그 경기들 중 한 번이 우리 둘의 1차전이었고 이런 보너스, 꿀잼 제조기인 나와 게이치가 BMF 벨트를 걸고 경기하는 것도 또 다른 재미지 않을까? 매번 많은 사람들이 UFC 라이트급이 체급 통틀어서 제일 빡센 체급이라고 말하는데 이쯤에서 다시 제대로 빡센 체급이라는 것을 보여줄 때가 됐지. 게이치와 대결 같은 게 나를 불타오르게 만들어. 이렇게 위험한 선수를 상대로 맞이할 때 말이지. 이 경기는 우리가 서로의 목을 가져가기 위해 미친 듯이 피 터지게 싸우는 경기가 될 거야. 나는 절대 경기에서 도망가지 않을 거야. 물론 게이치가 요즘 게이치 3.0이 되어서 스타일이 좀 달라지긴 했지. 잽도 쓸 줄 알고 풋워크도 더 상큼해졌더라고. 게이치는 이제는 조금 안전하게 경기하고 싶은 거겠지. 그래도 여전히 내 눈에는 옛날의 게이치가 그대로 보여. 2018년에 투박했던 게이치 말이야. 왕년에 잘 나갈 때 프라임 맥구로 나타난다면 아마도 맥구가 들러에게 이길 거야. 다리 부상당하기 전에 상태라고 가정한다면 맥구가 2라운드 안짝으로 들러를 죽일 듯 싶네. 그건 또 모르겠네. 인기가 다소 없는 비닐봉다리가 이긴다면 그렇게 되지 말라란 법은 없지. 이 바닥은 철저한 비즈니스가 이루어지는 곳이야. 격투기 비즈니스. 너희들도 알다시피 마냥 공정하지가 않아. 일단 경기 결과들을 지켜보자고.